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영남신학대학교 교회와 목회 연구소 김순예 간사입니다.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선선하여 계절의 변화를 느끼게 됩니다. 이때 건강관리 잘하셔서 가정과 하시는 모든 일들이 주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형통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7월달 줌 온라인 여름 성경 통독 영상에 많은 분들의 관심과 사랑에 감사하여 이번 세미나를 위해 짧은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교회 목회 연구소에서 북한에 관련된 주변 국제 정세가 한치 앞을 가늠하기 어려울 정도로 긴박하게 돌아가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국제정치 전문가이신 이춘근 박사님을 모시고 북한의 상황과 주변 국제 정세라는 주제로 유튜브 세미나를 개최합니다. 세미나는 2020년 10월 7일 수요일 1시 30분부터 3시까지 강의가 진행됩니다. 강의는 유튜브 실시간 방송으로 진행되며 강의 15분 전 카톡에 올려드립니다. 주소 링크를 통해 참여 가능하오니 참여를 원하시는 분은 저에게 단톡방 초청을 요청하시길 바랍니다. 강사님께서 직접 준비하신 요약 강의안은 당일 단톡방으로 보내드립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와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에베네셀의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부족한 저의 영상을 시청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교회와 목회연구소 김순예 간사였습니다. 샬롬.